안녕하세요. 오늘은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야간숲 이벤트 맵에 들어왔습니다. 땅바닥 색깔부터 틀려요. 이렇게 늑대들이 도토리를 달고 있죠. 그런 녀석들을 해치우면 도토리를 바로 주는데, 이 큰 나무 트리 밑에 보면 이 도토리를 들고 있어야 이렇게 보입니다. 하얀색 선이 이렇게 보여요. 선이 이렇게 보이면 이걸 잘 보시고 끊어지지 않게 연결해 주시면 알아서 여기 붙습니다. 이렇게 해야 하나가 완성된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가다 끊어지는 경우는 중간에 그냥 설치를 해버리세요. 그럼 이렇게 쭉 끊어지거든요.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끌고 가시면 됩니다. 요게 좀 많이 헷갈렸어요. 저도 요거를 설명을 못했더라고요. 그러면 알아서 연결이 딱 돼서 기다리면 세 군데를 하면 완료가 됐다고 딱 이렇게 뜨죠. 요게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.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. 물 웅덩이가 하나가 좀 멀리 있어요. 그래서 가끔 이렇게 헷갈릴 경우가 있어가지고 나무 밑으로 돌아오면 상자가 있죠. 열렸습니다. 이제 이게 금상자고요. 금상자 동급으로 나옵니다. 거대한 자루나 이런거. 그리고 석판이 나오는 그 석판을 여기다 갈면 여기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거죠. 이제 요거를 제가 밭을 일부러 안 만들고 있었는데 지금 35일인데 이거를 좀 숙달이 된다면 좀 더 빨리 되겠죠. 요렇게 해놓고 밭을 지어주신다면 밭이 한 군데다 저는 보통 짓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엄청나게 이득을 보겠죠. 거의 뭐 하나 짓는데 원래 두 줄인데 세 줄씩 들어가는 거니까 두 개만 지어도 밭이 하나 보너스로 얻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열린 거 보면 아주 풍족합니다. 아주 든든하겠죠. 배가 빵빵해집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좀 나가면 수정도 6개 주고요. 이 트리 퀘스트를 깨면 파티원들이 있으면 제가 만약에 해도 우리 파티원들이 다 깨집니다. 그래서 제가 빨리 해놓는 게 좋겠죠. 우리가 하는 게 좋겠죠. 좀 익숙해지신다면 좀 더 스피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 편한테 이득이 또 되고 다시 좀 풍족하니까 배가 빵빵하게 부르겠죠. 그리고 이벤트 맵은 땅 색깔이 틀립니다. 그거 참고하시고, 그리고 딸기 아주 3개씩 열리니까 아주 배가 부릅니다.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. 블루베리보다 훨씬 좋으니까 지금 이때 99일 버티기가 너무 좋겠죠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